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날입니다. 울산에서 손님이 오셨고요. 또 아산에서 손님이 오셨습니다. 보시면 부부 동반으로 이렇게 오셨고요. 그분께서 이 호피석을 한 점 했습니다. 호피석을 한 지가 이제 3개월 정도 됐는데요. 이제는 호피석을 잘 찾으시네요. 그래서 그분께서 찾으신 호피석 한 점과 동생이 취석한 호피석 한 점과 또 제가 취석한 호피석 황호피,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장화를 신었기 때문에 깊은 물속에는 들어가지 못하지만 얇은 데는 이렇게 탐색을 하다 보니까요, 여러 가지 수석도 보이고 참 좋아 보이네요. 그러면 보여드릴게요. 이 아산에서 오신 분이 이제는 호피석도 이렇게 잘 찾습니다. 이렇게 색깔 좋은 호피석을 이렇게 한 점 하셨네요. 수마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뒤에 뒷부분과 앞부분이 비슷한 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밑자리가 반듯하고요. 이렇게 그 컴퓨터 앞에 이렇게 딱 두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여성분도 이 호피석을 매우 좋아합니다. 그리고 다른 수석도 좋아하고요. 또 방송을 하시는 분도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방금 취석한 그 호피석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끼가 이렇게 묻어 있죠. 이렇게요. 보시면은 바닥에 이끼가 이렇게 깔려 있죠. 똑같은 이끼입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새파랗게 이렇게 이끼가 있죠. 깨끗이 닦으면 예쁘게 보이는데요. 요렇게 입석으로 세워서 보면 조금 재미있는 녀석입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황호피인데 색대비가 아주 뛰어납니다. 색대비가 뛰어나고요. 이것은 아산에 오신 손님에게 선물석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백호피인데요. 아주 색이 멋지게 들어있죠. 이렇게 평석에 약간 봉오리가 있는 듯 하면서도 없는 것처럼 보이면서 약간 호수가 약간 이렇게 보이는 그런 백호피석입니다. 뒤편을 한번 보실까요? 뒤를 보면 너무 하얘서 차돌처럼 보이는 그런 호피석이에요. 여기는 물론 뭐 석영으로 이렇게 보시는 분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만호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뒤편에 먼 산에 이렇게 눈이 내린 듯한 그런 표현이 되고요. 조금 큰 녀석입니다. 큰 녀석인데 이렇게 평석처럼 이렇게 봐도 되고요. 이렇게 봐도 되고, 또 무령으로 보려면 약간 요렇게 하면 무령이 나오고요. 요렇게 하면 또 이렇게 뭐 쌍봉이나 이렇게 보셔도 되고, 중간에는 뭐 계곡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이지만 또 구독님들께서는 다르게 보는 방향도 있습니다. 그냥 저는 이렇게 제 생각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좋고 나쁘고 따지기 이전에 색대비가 너무 아름다워요. 그래서 관심이 가는 그런 수석이 되겠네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완전 설경입니다. 설경. 예쁘죠? 동생이 취석했지만 축하한다고 꼭 전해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볼수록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백색이 강한지 햇빛에 이렇게 반사가 되네요. 반사가 빙산처럼 보이죠. 여기에 보면 이렇게 큰 바위 이렇게 표현도 되어 있고요. 양각으로 여기는 얼음이고 이거는 눈, 이렇게 표현이 되네요. 그리고 옆에는 소나무 숲처럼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 제가 보기에는 막 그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위에서 보면 여기도 호피석 그 문양이 아주 잘 들어있죠. 잘 들어있어요. 뭐 이렇게 보셔도 되고, 또 이렇게 무령으로 보려면 이렇게 봐도 되고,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이렇게 각도에 따라서 뭔가 틀리게 볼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지금 당장 이렇게 설명은 못하지만 좀 더 시간을 두고 찬찬히 이렇게 뜯어보면 뭔가 나오는 그런 수석이 되겠네요. 이렇게 봐도 아주 재미있는 그런 수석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볼 수 있는 그런 수석이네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